원래 곡을 썼어요 대, 대략 이렇게 써놨는데 이제 내용을 뭘로 할까 가사를 생각을 하다가 위키드래거즈 리스를 먼저 만들었거든요 공연 제목을 그러다가 뭔가 이게 좋은 그게 될것 같은 거예요 잘 맞을 것 같아서 이제 써내려간 가사인데 위키들래은 그 이제 재정화라는 그 뜻입니다 다시 불을 지피다 이런 거, 다시 불을 지피다 이런 건데 아 일스는뭐 청춘이나 젊음이 될 수도 있고 뭐살아 있는 그런 게될 수도 있겠죠. 어이노래 가사는 제가 처음 어, 음악을 시작했을 때가 이제 만으로 열여섯, 열일곱이었는데 그때 이제 오아시스의 영상을 친구가 보여줘서 오아시스는 팬들 너무 좋아서 이렇게 까지 왔습니다. 그때 어, 주변에 있던 이제 환경들이 이 워스 영상보다 더 가짜 이게 진짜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면서 제가 그때 친구가 창고에 안 쓰는 처박아둔 아이바네즈라는 기타 완전 싸구려 기타를 제가 이제 그냥 받아서 혼자 이렇게 기타를 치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이, 이 기타가 뭔지 아시나요? 이 SG라고 하는데 이 SG를 잡고 이 노래를 부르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의 가사 그래서 어 제가 방하늘을 이렇게 옥탑에서 라서 방하늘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 하늘을 이렇게 보고 있다 보면은 되게 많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끔 혼자 머물때리고볼 때가 있는데 뭔가 다시 한번그 음악을 시작했던 마음을 좀 다시 불을 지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쓰게 되었는데 뭐 누구나에게도 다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본인들의 살아있는 순간들을 떠올리면서 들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캔고 힘든 것들이 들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